안녕하세요. 3년 만에 10억을 만든 흙수저 출신 크리스탈입니다. 요즘 RWA 테마가 강세를 이루고 있는데 RWA 테마에 편승해서 큰 상승을 만들 핵심적인 코인 하나를 소개해드리고 최소 200%의 상승을 보고 있으나 아직 제대로 된 수급이 들어오지 않아서 조금 주춤하고 있는 추천 코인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전에 제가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리면서 미리 보신 구독자님들은 현재 기준으로 47% 정도 수익을 얻고 계실 텐데 아직도 매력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진입하시면 큰 수익을 만드실 수 있으실 테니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앞서 저는 비상장 코인과 불법적인 스캠 코인 등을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견해가 들어가 있습니다. 투자의 판단은 본인에게 있으니 제 영상 보시고 좋은 판단하셔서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1억이라는 의미 있는 가격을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 비트코인은 기존의 금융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보완하면서 새로운 화폐 시장을 만들었죠. 현재 RWA 테마가 강세인 이유가 뭘까요? 물론 비트코인의 반감기에 힘입어 상승하는 것도 있습니다만 무엇보다 RWA 코인들이 상승하는 이유는 기존 금융권이 가진 문제점을 보완하면서 실물자산의 디지털 금융 기능을 부과한 RWA 코인을 지켜보는 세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RWA 코인은 실물자산의 유동성과 활용도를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코인들이라 보시면 되는데 그 활용도가 높아지면서 누구보다 시장 경제에 빠르게 대응하고 있는 세계 대형 금융기관들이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ETF 승인을 주도했던 블랙록이라든지 모건스탠리, 피델리티, JP모건 등 많은 금융기관들이 RWA 테마에 묶인 알트코인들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 이 그룹들이 앞으로 RWA 시장이 우리나라 돈으로 3경이라는 규모로 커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죠? 비트코인의 시총이 2천조가 안 되는 것을 감안한다면 정말 무시무시하게 큰 시장이 될 것이라 예견하고 있습니다. 코인 투자를 막 시작하신 분은 생소하시겠으나 이미 코인 시장에 뛰어든 사람들은 RWA 테마로 묶인 알트코인들을 거래하면서 엄청나게 수익을 얻고 있는데 우리도 놓칠 순 없으니 오늘 RWA 테마로 묶인 핫한 코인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은 RWA 코인이 무엇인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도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RWA란 Real World Asset, 즉 실물자산 토큰입니다. 간단하게 고가의 물품들, 부동산, 선박, 미술품 등을 잘게 쪼개서 지분을 가지게 하는 것을 RWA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드리고 싶으나 오늘의 핵심은 지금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게 만들어주는 RWA 테마 코인을 알려드리기 위한 영상이니 자세한 RWA 설명은 제 채널에 RWA 소개 영상이 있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RWA 테마로 엄청난 상승을 만들 코인을 소개해드릴 텐데 바로 레이븐 코인입니다. 레이븐 코인? 그거 한물간 코인 아니야? 이미 한탕 해먹고 나간 코인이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언컨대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가 왜 레이븐 코인을 RWA의 대장 코인으로 생각하는지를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레이븐 코인은 비트코인 하드포크로 탄생한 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이 새로운 화폐 시장을 만들기 위해 만들어진 가상자산이라고 앞서 말씀드렸죠? 화폐로서의 기능을 하기 위해 만들어진 게 비트코인인데 그 본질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게 바로 레이븐 코인입니다. 비트코인과 마찬가지로 화폐로서 기능도 하면서 기존 금융권들이 가지고 있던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만들어진 가상자산인데 여기에 추가로 실물자산인 RWA 영역으로 확장시킨 것입니다. 간단하게 풀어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과 결이 같으면서도 RWA 영역의 확장까지 한 것이라 보시면 됩니다. 또한 비트코인과 레이븐 코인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비트코인은 2009년 1월 3일에 최초로 생성되어 1블록당 50개의 코인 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코인의 총 발행량은 2100만 개로 정해져 있고 블록 생성 시간은 10분입니다. 레이븐 코인은 비트코인을 하드포크해서 만들어진 코인인데 2018년 1월 3일에 최초로 생성되었고 1블록당 개수도 5,000개이고 코인의 총 발행량도 210억 개입니다. 블록 생성 시간은 1분입니다. 정확하게 비트코인의 기능을 가지고 하드포크에서 나온 것이 분명하죠? 누군가가 비트코인과 레이븐의 동일성과 연관성을 의도적으로 설계한 것이 분명합니다. 더구나 레이븐은 여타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VC 투자 및 ICO를 진행을 안 했습니다. 보통 코인이 만들어지면 그 코인이 만들어지기 위해 투자해놓은 소위 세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호재 뉴스들을 터뜨리면서 일반 투자자들에게 알리고 신규 자금이 몰리면서 가격이 상승하면 세력들은 미리 보유하고 있는 물량들을 털어내고 개미들에게 물량을 던지죠. 그 다음 보통 수순을 밟는 게 다들 아시는 것처럼 상장 폐지입니다. 근데 레이븐 코인은 VC 투자와 ICO를 진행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가 우려할 일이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청정구역이라고 봐야 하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 증권위원회인 SEC로부터 규제가 자유롭기도 합니다. 비트코인의 본질이 탈중앙화인 화폐인데 레이븐은 진짜 탈중앙화 RWA 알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코인과 동일하게 오픈소스로 탄생이 되었고 레이븐 코인을 개발한 사람이 누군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누가 만들었는지 모르는데 시가총액이 1700조가 넘죠. 주인도 없는 가상자산이 1700조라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게 참 신기합니다. 근데 레이븐 코인도 마찬가지로 주인이 없는데 시가총액이 6천억이 넘고 코인의 순위도 상위권입니다. 주인도 없는 RWA 코인이 엄청난 성장률을 보이고 있는 거죠. 들리는 풍문으로는 레이븐 코인이 비트코인의 창시자라고 추측되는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든 RWA 코인이 아닌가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든 것이 맞다라면 이더리움의 시총을 능가하면서 알트코인 중의 대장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인데 정말 그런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왜 레이븐 코인을 비트코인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가 만든 것이냐고 생각이 드냐면 바로 사토시 시대의 고래들입니다. 사토시 시대의 고래들이 뭔지 잘 모르실 것 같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갑이 생성된 지 10년 이상 된 주소 중에서 비트코인을 1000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입니다. 오래전부터 시장에 참여하고 있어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고 있는 지갑 주소들이 있는데 비트코인을 대량으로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이 만든 비공개 모임이 있습니다. 사토시 라운드 테이블이라는 모임인데 해당 모임의 대표적인 인물들로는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비테린과 미국 최대 거래소 CEO인 브라이언 암스트롱, 라이트코인의 창립자 찰리 리 등 유명한 인사들이 있으며 핵심 인물로는 패트릭 번과 브루스 펜튼 등이 있습니다. 이 브루스 펜튼은 이 사토시 라운드 테이블이라는 비공개 모임을 만든 회장이기도 합니다. 브루스 펜턴은 비트코인 재단 이사로 지냈었으며 코인 시장에서 영향력이 큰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이 비공개 모임을 만들었으니 당연히 시장을 움직일 만한 영향력이 있겠죠? 여기에 추가로 맥스 카이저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maximalist로 유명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비트코인 빼고는 전부 다 쓰레기 코인이라고 말했던 사람인데 비트코인 maximalist가 레이븐 코인을 산다고 트위터에 남기기도 했습니다. 비트코인 대량 보유자 모임인 사토시 라운드 테이블 모임을 말씀드렸는데 이 모임을 만든 사람이 누구라고 했죠? 네, 맞습니다. 브루스 펜턴입니다. 이 브루스 펜턴은 비트코인 재단의 이사로 지냈던 사람이고 우리가 알만한 모건 스탠리의 부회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중요하냐면 이 사람이 가상화폐에 영향력 있는 사람들을 싹 다 모아서 비공개 모임을 만들었다 했죠? 근데 이 사람이 쓴 레이븐 백서라는 게 있습니다. 레이븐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 문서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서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레이븐 코인을 만들었을 것이라 암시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린 이 자료를 보시면 뭔가 이상한 걸 느끼셨을 겁니다. 비트코인과 레이븐이 동일한 사람이 동일한 목적으로 만들어졌다라는 게 명백하게 보여주는 수치가 보입니다. 최초로 발행된 날짜도 1월 3일로 동일하고 비트코인의 1블록당 코인 수는 50개, 레이븐은 5000개. 코인의 총 발행량은 비트코인은 2100만 개이고 레이븐 코인은 210억 개입니다. 또한 블록 생성 시간도 10분과 1분으로 정확하게 같은 수치로 비트코인을 세분화시켜서 만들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분명히 누군가가 레이븐 코인을 비트코인과 동일한 방법으로 만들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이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비트코인의 복잡한 설계와 구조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만이 알고 있겠죠? 근데 레이븐은 어떤가요? 비트코인과 동일한 설계와 구조를 가졌으니 비트코인을 만든 사람이 레이븐 코인도 만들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리고 제가 레이븐의 핵심 멤버로 패트릭 번과 브루스 펜튼을 설명해드렸는데 이 패트릭 번이 가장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사람은 블록체인 기술기업인 나스닥 오버스탁의 대표인데 자회사 티제로를 통해서 증권형 토큰을 발행하겠다라고 이야기했죠. RWA와 가장 큰 연관성이 있다라는 것이 명백한 사실인데 이 오버스탁이 왜 중요하냐면 오버스탁은 미국 최초 보스턴 증권형 거래소의 지분을 절반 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상화폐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영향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사람이 인터뷰한 내용을 잠시 보자면,
Hello, my name is Patrick Byrne. I'm the founder and CEO of Overstock.com, and I am a longtime crypto enthusiast.
Yeah, and are you interested in everything cryptocurrency, or are you really interested in the blockchain, or where do you separate the two?
Well, I'm not really interested in cryptocurrencies per se, although in general, although I guess there's nothing wrong with me saying Overstock, there's an open source project of which I'm really letting something big out of the bag here, I'll tell you. But there's an open source project called Ravencoin, which Overstock has put millions of dollars into teams. We have people contributing to this open source project. We think this coin actually has quite a future. It's Bitcoin, but 1,000 times more energy efficient, and there's other real interesting virtues to it. So Ravencoin.
보신 것처럼 코인 시장의 영향력이 가장 큰 사람이 레이븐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고 레이븐코인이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영향력이 높은 많은 사람들이 레이븐코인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레이븐코인이 왜 RWA 테마의 강자, 알트코인의 대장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ICO도 하지 않았고 사전채굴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레이븐을 매수한 holder가 주인입니다. 주인이 없는 비트코인과 같은 개념이면서 비트코인에 이더리움의 기능을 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레이븐은 이더리움 수수료보다 더 저렴하고 높은 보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이더리움 채굴 수익과 레이븐의 채굴 수익이 동일하고 이더리움 클래식보다 해시 rate가 높습니다. 이 말은 레이븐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이더리움 채굴자들이 레이븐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수익이 동일한데 채굴하기 어려운 이더리움을 채굴할 필요성이 없는 거죠. 두 번째로는 탄탄한 커뮤니티입니다. 사토시 라운드 테이블의 핵심 멤버들이 이미 유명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의 영향력을 무시를 못하는 거죠. 제가 레이븐 코인을 계속해서 주시하면서 얼마 전에 좋은 타점이 나와서 추천을 해드렸는데 제가 추천해드렸을 때 사셨으면 100% 이상 상승을 했으니 못해도 90%는 단기간 수익을 얻으셨을 겁니다. 제가 조금은 이런 정보들을 빠르게 분석을 할 수 있다 보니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추천해드리는 것들로 꾸준히 계좌가 우상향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혹시라도 제가 추천해드리는 코인을 실시간으로 빠르게 받아보시고 싶으시면 구독자님들이 계시는 소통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저의 수고비는 영상 좋아요와 구독만 받을 테니 수익이 미비하시거나 코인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이 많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소통하시면 되겠고요. 레이븐은 한번 크게 수익을 봤으니 지금은 잠시 지켜보고 있는데 또다시 좋은 타점이 나오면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이븐뿐만이 아니라 다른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추천해드릴 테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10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626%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1억 가까이가 되네요. 1,500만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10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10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20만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240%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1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2천만원 투자해서 2,600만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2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35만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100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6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7개월 만에 4,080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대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